안녕하세요. 벨라쌤입니다. 오늘부터 저와 함께 파닉스 학습 같이 해보실 텐데요. 오늘은 그 첫 시간으로 먼저 알파벳 스물여섯 글자, 대문자, 소문자 함께 써보고요. 그리고 그 각각의 소리들의 단모음, 단자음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할게요. 자, 제가 이렇게 한글을 먼저 다 써놨어요. 이거, 이 글자들이 다 알파벳들의 이름이에요. 대문자 A, 소문자 A, B, C, D, E, F. 자, 여기서 보시면은 여러분, 소문자 B하고 대문자 B가 모양이 같이 생겼는데 방향만 다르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이 헷갈리는 학생이나 아니면은 헷갈리는 분들이 의외로 많으세요. 그래서 저는 교실에서 수업을 할 때 이 B와 D는 손가락을 이렇게 두 개를 하고 왼쪽 아이가 B, 오른쪽 아이가 D, 이렇게 아이들에게 이야기를 해주곤 한답니다. 자, 그 다음 줄 한번 써볼게요. G, H, I, J, K, L, M, N, O, P, Q, R, S, T, U, V, W, X, Y, Z. 네, 이렇게 알파벳 스물여섯 글자 같이 보셨고요. 이제 이 각 알파벳 한 개 한 개가 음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그건 어떨 때 쓰냐면은 영어로 된 단어들을 한국어로 읽을 때 필요한 게 바로 그 음가들이에요. 그래서 예를 들자면은 만약에 음, M A T라는 단어가 있어요. 근데 M의 음가, A의 음가, 그리고 T의 음가를 이렇게 조합해서 이 단어를 mat 이렇게 읽는데요. 이렇게 각 알파벳이 가진 음가들을 배우는 것이 바로 파닉스인데요. 오늘 그 중에서 첫 번째 시간으로 단모음, 단자음에 대해서 배워볼게요. 자, 여러분 알파벳 스물여섯 글자 안에는 모음과 자음이 숨어 있어요. 한글이랑 똑같죠? 모음은요, A, E, I, O, U 이렇게 다섯 글자를 모음이라고 하고요. 나머지 스물한 글자를 모두 다 자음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렇게 한 개의 알파벳 글자가 한 개의 음을 가질 때 이것들을 단모음이나 단자음이라고 불러요. 영어에서 모음이 A, E, I, O, U 였으니까 A는 여러분 당연히 모음 소리가 되겠죠. 여기에 모음이 있죠. 모음 A가. 그래서 A라는 알파벳 하나가 A라는 소리 하나를 낼 때 우리는 이것을 단모음이라고 부릅니다. 자, 모음 소리 한번 찾아볼까요? 제가 여기다가 알파벳 이름을 쓴 이유가 있었어요. 왜 그러냐면은 이 알파벳들의 이름과 각 음가의 사이에는 어떤 일정한 관계나 패턴이 좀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A라는 알파벳에는 에가 숨어 있죠, 여러분. 그래서 얘가 에라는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그러면 자, 이제 E를 찾아서 한번 가볼게요. 자, 여기 E 보시면은 여기 E도 알파벳의 모음이에요. 근데 이렇게 E라는 알파벳 단어 한 개가 한 개의 음가를 가지기 때문에 이 E도 단모음이라고 부르고요. 알파벳 E는 E라는 소리가 나면 참 좋겠는데 E도요, 마찬가지로 에라는 소리가 나게 돼요. 자, 그 다음에 I 단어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여기 I가 있죠, 여러분. I도 이 I라는 단어 한 개, 한 개가 소리를 가지기 때문에 단모음이라고 부르고요. I는 여기 E 있죠, 여러분. 그래서 얘는 E라는 소리를 가지게 돼요.
자, 그 다음 O 소리 찾아가 볼게요. O는 바로 밑에 있네요. 자, O 같은 경우에는 O나 U가 있으면 참 좋을 텐데 이 소리는 아, 어 요런 소리가 나게 돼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한 개의 알파벳이 한 개의 소리를 가지기 때문에 이 O도 단모음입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모음 U를 찾아가 볼 텐데요. U는 여기 밑에 있네요. 자, U는 어 라는 소리가 나요. 그래서 O하고 U하고 단모음에서는 소리가 비슷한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역시 알파벳 한 개가 한 개의 소리를 가질 때 요것을 단모음이라고 불러요. 그러면 나머지 이제 스물한 글자는 전부 다 자음이 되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알파벳들이 다 한 개, 한 개, 한 개씩 있기 때문에 나머지 스물한 글자들의 기본 소리들은 단자음이라고 불리게 됩니다. 학습을 좀 하시다 보면은 이제 알파벳이 두 개씩 혹은 세 개씩 붙어서 하나의 소리의 단위가 되는 경우가 많아요. 예를 들자면 이제 어, C하고 H, 씨에이치가 한 음이 돼서 Ch, 아니면은 E, A 모음 두 개가 한 음이 돼서 E, 약간 긴 소리. 이렇게 두 개 혹은 이런 소리는 H라고 하거든요. 이렇게 세 개의 자음이 묶여서 한 소리 단위가 되기도 해요. 이런 거는 일단 저와 함께 단모음, 단자음부터 학습하시고 나서 뒤에서 이중모음, 이중자음 소리로다가 학습하실게요. 네, 이제 단자음 소리 스물한 개 기본음가 알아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B에는 보시면은 비읍이 있어요. 그러면은 얘는 소리가 어떤 소리가 날까요? 네, 브 라고 하고요. 비읍으로 표시를 해요. 자, 옆에 C 보시니까 시옷이 있죠, 여러분? 그래서 알파벳 C의 기본 소리는 S 그리고 K 이렇게 두 가지 소리가 있습니다. 여기에 시옷이 들어있죠, 그쵸? 단자음 D는 디귿이 숨어 있어서 드, 디귿 소리가 납니다.
F, N은 피읍이 숨어 있는데요. 피읍으로 쓰긴 하는데 발음은 바람 빠지는 F, F 이렇게 소리가 나요. F는 F 하고 피읍으로 표기를 해줍니다. 자, 그 다음 줄 보니까 G에는 지읒 소리가 있죠, 여러분. 그래서 Z, Z, 지읒 그리고 그, 기역 소리도 있다고 해요. 알파벳 G는 Z, 그 두 가지 소리를 가지고 있어요. H는 흐, 흐 이런 바람 빠지는 소리가 나고요. 그 다음 자음 J 볼게요. J는 지읒이 숨어 있죠, 여러분. 그래서 지읒으로 써주고요. 발음은 쥐어, 쥐어 이렇게 해줍니다. 옆에 K에는 키읔이 숨어 있어서 크, 크 키읔으로 한글 표기를 해주고요. L에는 리을이 숨어 있죠, 여러분. L, L 라고 해주고 리을로 하고요. 단어의 맨 끝에 L 소리가 나게 되면은 L, L. 맨 끝이 아닌 곳에 L이 오게 되면 L, L 라고 발음을 하는데 어쨌건 둘 다 리을로 한글 표시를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M 보니까 밑에 미음 받침이 있어요. M, M, 미음 소리로 하고요. 만약에 단어 맨 끝에 M이 오게 되면 발음을 음, 음 라고 해주고 맨 끝이 아닌 자리에는 m, m 해주는데 어쨌건 둘 다 미음으로 쓰게 됩니다. N에는 니은 받침이 있으니까 그렇죠. 니은 소리가 나고요. 맨 끝에 오는 N이라는 알파벳은요. 은, 은 라는 소리가 난다고 하고 맨 끝자리가 아니면 н, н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둘 다 N으로 사용을 합니다. P는 피읍이 숨어 있어요, 여러분. 한글 자음이 피읍이 숨어 있어서 이 단자음 P는 피읍으로 써주고 프, 프, 프 이런 소리가 난다고 해요. 거의 한글 자음과 영어 단자음 소리가 비슷하게 따라가는 느낌이죠, 여러분. 그쵸? 그래서 저도 교실에서 수업을 할 때도 항상 이렇게 한글하고 연계를 시켜서 파닉스 이제 처음 하는 분들하고 수업을 하면 그렇게 하는데 확실히 좀 연상을 하니까 학습 진도가 좀 빠르신 것 같더라고요. 자, Q 같은 경우에는 키읔 소리가 있는데요. 얘는 키읔으로 쓰고 쿠, 쿠, 그리고 때로는 쿼, 쿼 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해요.
R에는 리을 소리가 있는데요. 리을로 사용을 하고 러, 러, 러 소리가 나는데 알파벳 R이 단어의 맨 끝에 오게 되면 R, R 이라고 발음을 해주고요. 근데 파닉스 소리가 R, R 이던 상관없이 무조건 다 리을로 사용을 합니다. 자, 이제 S에는 여러분 시옷이 숨어 있죠. 한글 자음, 자, 한글 자음 시옷이 숨어 있으니까 영어 자음도 시옷 소리 그리고 지읒 소리도 있어요. 그래서 스, 즈 두 가지가 있고요. T는 한글 자음 티귿이 숨어 있으니까 영어 단자음에도 트, 트 라고 발음하면서 티귿 소리를 써줍니다. V는 비읍이 숨어 있죠, 여러분. 그래서 비읍으로 사용을 하고요. V, V 이런 울림 소리가 있어요. W는 U라고 써주시면 되고요. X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여기 기역 있고 시옷 있잖아요, 여러분. 얘랑 비슷해요. 키읔하고 시옷으로 쓰는데 영어 발음에서는 크스, 크스. 발음으로 크스가 아니라 크스, 크스 이렇게 소리가 나게 됩니다. Y는 맨 앞에 Y가 올 때는 주로 이어, 이어 이런 소리가 나고요. 그리고 중간이나 뭐 맨 끝에 올 때는 I 혹은 E라는 소리도 나요. 네, 벌써 마지막 글자입니다. 마지막 글자 Z에는 지읒 소리가 있죠, 여러분. 그래서 단자음 소리는 지읒 소리가 나고요. 발음이 z, z 이런 울림 소리가 나게 돼요. 네, 이제 오늘 저와 함께 학습한 부분들 알파벳 이름 읽고 단모음 단자음 소리 한 번씩 읽으면서 학습 마무리 해볼게요. 여러분들도 보시면서 단모음 단자음 소리 한번 입으로 소리내서 같이 해보시면은 학습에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A, E, B, B, C, S, K, D, D, E, E, F, F, G, Z, G, H, H, I, E, J, J, K, K, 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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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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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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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R, O, P, P, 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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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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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S, Z, T, T, U, O, V, V, W, U, X, X, Y, Y, I, E, Z, Z. 네, 오늘 여러분 어떠셨어요? 제, 저와 함께 해보신 첫 수업이었는데요. 여러분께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파닉스 이중 모음, 장모음, 이중 자음 전체 과정 다 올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제가 초등학생도 수업을 하지만 중학생, 고등학생까지 수업을 하기 때문에 내신 과정이나 아니면 문법 수업도 많이 올려드릴 예정입니다. 첫 수업 같이 참여해 주신 분들 정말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도 또 뵐 수 있길 바랄게요. 고맙습니다. 벨라였습니다.